양자역학에서 배우는 다섯 가지 삶의 지혜. 양자역학은 물리학입니다. 어렵고 복잡해 보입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양자역학이 우리 삶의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관찰하면 바뀝니다. 양자역학의 가장 놀라운 발견입니다. 관찰하기 전과 후가 다릅니다. 보는 순간 입자의 상태가 결정됩니다. 우리 삶도 그렇습니다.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 현실이 달라집니다. 부족한 것만 보면 가난해 보이고 가진 것을 보면 풍요로워 보입니다. 관찰이 현실을 만듭니다. 자녀를 볼 때도 그렇습니다. 단점만 보면 문제투성이 아이가 되고 장점을 보면 가능성 있는 아이가 됩니다. 당신이 어떻게 보느냐가 아이를 만듭니다. 모든 것을 알 수 없습니다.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 원리입니다. 위치를 정확히 알면 속도를 모르고 속도를 알면 위치를 모릅니다. 동시에 다 알 수 없습니다. 인생도 그렇습니다. 미래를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계획대로 안 됩니다. 불확실합니다. 괜찮습니다. 그게 자연스러운 겁니다. 통제하려 하지 마세요. 모든 것을 알려고 하지 마세요. 불확실함을 받아들이세요. 그래야 편합니다. 여러 가능성이 공존합니다. 양자 중첩입니다. 관찰하기 전까지 입자는 여러 상태에 동시에 있습니다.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됩니다. 당신의 미래도 그렇습니다. 여러 가능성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성공할 수도 실패할 수도 평범할 수도 있습니다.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선택하는 순간 하나가 됩니다. 어떤 가능성을 선택할지는 당신에게 달렸습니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양자 얽힘입니다. 두 입자가 멀리 떨어져 있어도 하나가 변하면 다른 하나도 즉시 변합니다. 보이지 않는 연결이 있습니다. 사람도 그렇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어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족, 친구, 스승. 눈에 보이지 않아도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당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작은 친절이, 따뜻한 말이 파급 효과를 만듭니다. 보이지 않지만 연결되어 있습니다. 관점에 따라 다릅니다. 빛은 파동이기도 하고 입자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다르게 보입니다. 인생의 문제도 그렇습니다. 관점을 바꾸면 달라 보입니다. 실패가 배움이 되고 위기가 기회가 되고 상실이 해방이 됩니다. 양자역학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세상은 고정되어 있지 않다고. 관찰자에 따라, 관점에 따라, 선택에 따라 달라진다고. 당신이 어떻게 보느냐가 현실을 만듭니다.